그대 모습 이미 아름답고
할머니, 아빠를 낳아주셔서 아빠가 엄마랑 결혼하고 내가 나왔는데 할머니 감사합니다.
마치 잊혀진 얘기 같아도 한 줌의 용기와 한 방울의 눈물 그 눈으로 보게 되면
아빠를 낳아주셔서. 할아버지, 몸 건강하시고
사랑은 여전히 사랑이어서 우리 작은 삶들에 비추고
다음부터 안 아프게, 다음에는 안 아프게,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.
깊은 밤 지나면 새날이 오듯 여기 손에 닿을 듯 가까이 손짓하지.
기도할게요. 할머니, 힘들게 오셔서 감사합니다.
사랑은 사랑은.
할머니가 밥 먹으라고 했을 때도 밥 먹고 저기.
전화. 전화. 아빠 잘생기지 않았어?
네.
아빠 진짜 멋있지 않아?
네.
그지?
네.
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사람 누구지?
아빠.
그지?
네.
역시 아빠가 생각해도 아빠 참 멋있는 것 같아. 그지?
네.
희우는 누구 아들이지?
아빠 아들.
역시 그래서 희우도 멋있는 거야. 누가 너 잘생겼다고 하면 누구 닮았다고 얘기한다고?
아빠.
다시 누구 닮았다고?
아빠.
<laughs> 좋았어.
됐죠?
응, 됐어. 잘했어.
가도 되죠, 이제?
쉬어도 돼.